여러분, 블로그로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블로그로 돈을 번다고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 체험단 리뷰? 아니면은 뭐 광고? 제휴? 이런 걸 떠오르시잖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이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노하우를 알게 되시면요, 지금까지 미뤄뒀던 블로그를 시작하실 수 있고요, 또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실질적인 노하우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뭐 블로그로 브랜딩하고 마케팅을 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뭐 사업을 하거나 강의를 한다는 거 아닐까? 네, 맞습니다. 하지만 50% 정도만 맞고요. 나머지 50%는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요즘에 1인 기업이나 무자본 창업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뭐 그런 이유로 블로그도 많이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식 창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즉, 내 지식과 경험을 상품화 시키는 거죠. 이런 1인 기업이나 지식 창업의 일반적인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냐면, 일단 어떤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공부한 과정을 컨텐츠화 시키죠. 뭐 블로그를 한다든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다든지. 그리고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수익화를 하는 단계, 즉 상품을 만드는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런 일반적인 프로세스 여러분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근데요, 제가 20대 때부터 창업을 했다 보니까 성공한 사업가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었는데 그분들의 이런 프로세스가 조금은 다르더라고요. 뭐가 달랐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자, 그 달랐던 점이 바로 뭐였냐면 바로 순서가 달랐다는 겁니다. 뭐가 달랐다고요? 순서가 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성공한 사람들, 특히 1인 기업가들의 특징이 뭐였냐면 먼저 수익화 과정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컨텐츠를 만들고 공부를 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일단 돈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돈이 입금됐으니까 어떻게든 상품을 만들고 어떻게든 컨텐츠를 만들고 어떻게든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맥킨지의 컨설턴트인 톰 피터스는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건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유명한 책에도 나온 내용인데요. 보통 사람들은 무언가 일을 시작할 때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조준을 하고 발사를 합니다. 하지만 실행력이 좋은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준비한 다음에 일단 발사하고 그 다음에 다시 조준을 하는 거죠. 준비, 발사, 조준입니다. 왜냐면 조준하고 발사하려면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일단 발사를 해놓고 내가 왼쪽으로 너무 많이 쐈구나. 그러면 이거에 맞춰서 오른쪽으로 좀만 옮겨서 조준을 해야겠군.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당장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냥 블로그에 쓸데없는 글만 올리는 게 아니라 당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좀 더 극단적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준비도 필요 없고 일단 발사하면 알아서 조준하고 알아서 준비하게 되거든요. 이걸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구글과 페이스북입니다. 이들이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 일단 지르는 걸 잘해요. 어설픈 초기 상품을 빨리 시장에 내놓습니다. 그거를 MVP 또 린 스타트업 전략이라고 부르거든요. 심지어 페이스북 회사 사무실에는요, 이런 문구가 있다고 해요. Done is better than perfect. 일단 하는 것, 일단 끝내는 것이 완벽함보다 좋다.
네, 저는 이거를 더 직관적인 표현으로 선지름 후 수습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일단 지르면 알아서 수습하게 된다는 거죠. 네, 이런 전략들로 어떻게 우리가 성공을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1인 기업가가 될 수 있는지는 제가 아래 링크에 자세한 내용을 담은 무료 소책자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장 내가 블로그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지 그런 좋은 힌트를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강의 경험 그런 것도 없고 컨텐츠를 제대로 만들어 본 적도 없는데요. 아, 사업 이런 거 해본 적도 없는데요. 자, 이런 게 고민이시라면 저는 그럴수록 더욱더 수익화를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에 우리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혹은 자기 개발을 하거나 또 이제 사업으로 뛰어들기 위해서 많은 내용을 접합니다. 블로그도 보고요. 뭐 이런 유튜브 영상도 보고요. 그리고 교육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에는 뭐 자기개발러다, 강의 컬렉터다라고 해가지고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리고 무자본 창업이 조금 유행이다 보니까 뭐 자청님, 신사임당님, 신사임당님, 또 김작가님 이런 채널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마무시한 지식을 습득하고 동기부여가 되죠. 하지만 이런 걸 보고 나서, 이런 걸 배우고 나서 행동은 하셨습니까? 아니, 실행에 옮겨 보셨나요? 그래서 뭐가 달라졌나요? 수많은 사람들이 안 한다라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물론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니, 그 사람들은 이미 성공을 해봤던 사람이잖아요. 이미 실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좋은 조건에 있는 사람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데, 뭐랄까요, 한국의 팀 페리스라고 해야 될까요? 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네, 무자본 창업에 관련된 많은 베스트셀러 책을 보유하고 계신 신태순 대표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잘 나가는 사람들의 처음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의 지금과 비교하지 말고 잘하는 사람의 첫 시작과 비교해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요, 모든 게 조금은 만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그들의 처음도 찌질했다고요. 어설펐다고요. 초라했다고요. 저도 찌질했고요. 지금도 찌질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찌질한 그 과정 속에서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찌질함이 조금씩 줄어들지 않을까요? 저는 그 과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좀 마인드셋에 관련된 부분이었다면 지금부터는 그럼 현실적으로 어떻게 블로그를 활용해서 돈을 벌 것인가, 우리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요, 바로, 바로, 바로 강의 소개를 만드는 겁니다. 뭐라고요? 강의 소개를 만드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성공한 사람들이 수익화를 먼저 했을 때 가장 먼저 한 게 뭐였을까요? 그렇죠. 바로 모집을 한 거예요. 강의가 됐든 어떤 형태의 사업이 됐든 일단 사람들을 모집을 한 겁니다. 참고로 저는 지식 창업에 좀 맞춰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럼 일단 모집을 하려면 당연히 강의 소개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문제, 어떻게 이 강의 소개를 만들어야 될까요? 방법은 이겁니다. 바로 베끼세요. 베끼는 겁니다. 베끼시라고요. 피카소도 이런 말을 했죠. 좋은 예술가는 따라할 뿐이지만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네, 똑똑하신 구독자분들은 이 말의 본질을 아실 거라 믿습니다. 무작정 훔치라는 얘기가 아니죠. 바로 벤치마킹을 하라는 거죠. 예전에 제가 블로그 포스팅 말고 칼럼을 써라 라는 영상을 찍었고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그때 말씀드린 curation을 활용하는 거죠. 네, 이것과 관련된 영상은 제가 아래 링크에다 박아둘게요. 이런 벤치마킹을 통해서 강의 소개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엄청난 아이디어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아직 강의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도 강의 내용에 대한 어떤 가닥이 잡힌다라고 해야 될까요? 커리큘럼이 머릿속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을 잡는 거거든요. 아니, 저처럼 강의를 하고 컨설팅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뭐 처음부터 할 줄 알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벤치마킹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강의 소개를 만들잖아요. 그럼 이 과정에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What's next? 아, 이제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우리 그렇잖아요. 그냥 무작정 블로그가 좋으니까 유튜브가 좋으니까 막 포스팅하고 업로드를 해요. 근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뭘 하려고 이걸 하는 거지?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봐주지도 않는데? 그런 목표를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들이 강의 소개를 먼저 만들고 행동하면 내가 뭘 해야 되고 어떤 목표로 하는지가 분명해진다는 거죠. 유재석 씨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예전에 무명 시절에는 항상 내일 뭐 하지? 이런 고민을 했대요. 근데 어느 순간 단어를 바꿔서 내일 뭐 할지를 생각하니까 정말 뭐 할지가 그려졌다는 거예요. 내일 뭐 하지에서 내일 뭐 할지. 여러분들이 강의 소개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선지름을 하게 되면 후 수습의 과정, what's next, 내일 뭐 할지가 떠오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들은 블로그를 통해서 강의를 할 수 있고 컨설팅을 할 수 있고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강의 소개를 통해서 뭐 할지가 정해지면 이것과 맞물려서 할 수 있는 게 제가 늘 강조드렸던 블로그 칼럼을 쓰는 거죠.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여러분들이 강의 소개를 먼저 만들게 되면, 즉 발사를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넥스트는 알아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아, 강의 만들려면 이런 컨텐츠를 만들고 이런 커리큘럼을 짜야지. 아, 그러면 홍보는 어떻게 해야 될까? 블로그를 통해서 할까? 유튜브를 통해서 할까? 알아서 미뤄왔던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순서 기억나시죠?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수익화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를 만들고 공부를 했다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행동할 수 있게 하는 정말 좋은 전략이 있거든요. 바로 역산 scheduling이라는 건데요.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루 계획을 짤 때 이렇게 하잖아요. 아침에 7시에 일어날 거야. 그래서 운동을 하고 9시에 밥을 먹고 11시에 회사를 가서 어떤 프로젝트를 해야지. 또 저녁 7시에는 뭐 헬스장을 갈 거고 이렇게 쫙 다이어리를 쓰잖아요. 근데 이걸 지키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일단 아침 7시부터 못 일어나죠. 아니 뭐 새벽형 인간 6시에 해놓고 못 일어나잖아요. 근데 역산 scheduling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역산으로 scheduling을 해보는 겁니다. 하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과업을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후 2시에 내가 어떤 프로젝트가 있다. 그러면 그것을 중심으로 스케줄링을 짭니다. 아, 2시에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1시까지 사무실 가야 되고, 그러려면 11시에 집에서 출발해야 되고, 그러려면 9시에 밥을 먹어야 되고, 그러려면 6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해야 돼. 어떤가요? 우리가 스케줄표를 보면 앞서 말씀드린 순차적 scheduling과 역산 scheduling, 이 내용은 동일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 마인드셋이 달라진다는 거죠. 아, 내가 2시에 프로젝트 가장 중요한 과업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그거를 하려면 이걸 해야 돼, 이걸 해야 돼, 이걸 해야 돼. 마치 비행기표 시간과 동일합니다. 2시에 내가 비행기를 타려고 하면 어떻게든 9시에 일어나게 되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역산 scheduling인데요. 제가 이 말을 갑자기 왜 했을까요? 똑똑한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죠. 블로그로 돈 벌기, 강사 되기, 사업하기, 무자본 창업 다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과제인 강의 소개를 만드는 거, 이런 역산 scheduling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할 일, 지금 당장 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더 이상 공부 그만, 컨텐츠 짜는 거 그만, 배우는 거 그만하세요. 수익화부터 먼저 하세요. 그럼 나머지 고민, 뭐 사업자 등록은 어떻게 하죠? 결제 시스템 어떻게 구현하죠? 아, 만약에 환불 요청하면 어떡하죠? 이런 고민들이 싹 다 해결이 될 겁니다. 아니, 비행기 표만 끊으면 어떻게든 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영어에도 이런 명언이 있어요. I'll cross the bridge when I come to it. 다리에 도착하면 그때 건너면 돼. 그 다리를 미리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바로 강의 소개부터 만드세요. 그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블로그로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럼 여러분, 선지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끄기 전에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